옛날에 인재들은 하라는 대로 잘 하는 사람. 근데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. 남들이 안 하는 일을 하는 사람이 세상을 바꾸고 있다. 우리가 일하는 이유는 내가 좋아서 하는 거예요. 그런데 좋아하는 일을 하려면 돈을 못 버는 거로 착각을 하고 있어요. 좋아하는 걸 해야만 성공해요. 사람이 뭔가를 억지로 노력할 때 그 사람을 백 배, 천 배 능가하는 게 기술이에요. 사람이 좋아하는 일은 기술이 못 잡아가요. 퍼플 피플의 핵심은 그냥 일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나의 일을 하는 거죠. 그러면 내 일이 생기죠. 투모로우라는 미래가 생깁니다. 그 사람이 돈을 벌어서 뭘 하고 싶은가를 생각해 보면 돈을 버는 게 아니라 돈을 벌어서 그 힘으로 세상을 바꾸겠다는 거죠. 비틀즈는 우리가 좋아하는 음악을 남겼고요. 피카소는 우리가 좋아하는 그림을 남겼잖아요. 여러분들의 인생의 목표 중에 너무 복잡하게 쓰지 마세요. 나는 뭐뭐뭐가 되고 싶다 그런 거 말고 나는 뭐뭐뭐를 남기고 싶다. 그게 뭔지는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있을 거예요.